신아, 어, 졸려. 응? 치카치카 해볼까? 옳지, 옳지. 옳지. 이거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네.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아이고, 잘하네. 이게 지지. 어우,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아우, 하진이가 할 거야? 하진이가 할 거야? 거기가, 거기가 근지러웠어. 아, 아, 아이고. 치카, 치카, 치카. 아, 치카, 치카, 치카.
따라하는 것 같은데?
치카, 치카, 치카. <laughs> 치카, 치카, 치카. 아파, 엄마 아파. 응? 음. 아, 입천장. 아가, 아가, 아가. 입천장 싫어요. 응? 아가, 아가, 아가. 치카, 치카, 치카. <laughs> 아, 괜찮아? 입천장도 괜찮아? 아, 그냥 처음에만 좀 낯설었지. 아, 나 하다 보니까 괜찮지. 아, 치카, 치카, 치카. 와, 혀도, 에, 해봐, 에, 에, 옳지. <laughs> 다 했다. 이제 놔주세요. 놔주세요. 와, 아이고, 놔주세요. 응? 땀나. 아유, 엄청 깨끗하네, 하진이. 그만할까? 응. 음, 놔주세요. 엄마 손 놔주세요. <laughs> 에, 다 했다. 하진이 다 했다. 다 했다. 치카치카 다 했다. 아, 하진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진아, 이거 뭐야? 이거가 이게 뭐야? 우와. <laughs> 그만해. <laughs> 내일 하자. 아이고, 하진이 재밌어? 어. 뿅! 슉! 어디 갔어? 이건 엄마 손이네. 이건 엄마 손. 엄마 손이네. 집에 갔다. 아이고. <laughs> 알았어. 자, 괜찮아? 맛있던데, 하진아. 하진아, 똥 싼다. 힘들어? 응? 음. 음. <laughs> 아, 어. 아, 아. 아이, 가만히 있어라. 아이, 가만히 있어라. 지금 중요한 거 찍잖아. 아, 아이고, 코를 막아서. 아, 아, 아. 아유, 윗니 보여줘. 하진아, 엄마 손 자꾸 치지 마. <laughs> 하진아, 그치? 응, 아. 어, 엄마 손, 어.
<laughs>